아니 근데 불안한데 혼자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되나? 동안 꾸덩이 oh, 거품 오이뭐이뭐 뭐 얘는 뭐 어딜 가든 나오네? 유적으로 이동이고 뭐. 조련호르라기? 이게 뭐지? 일단 아무 반응이 없네? 오 n 야 s s bird whistle. You're a trusty friend. Hey! w i n g 는게 Rat! 그럼 뭐야? 잠깐만 왠지 이 바위를 치워서 이게 쿵 해야 될것 같은데. 아, oh, watch out. h a t s hot. 구덩이 나가기. 유적은 아까 그쪽으로 돌아가는 거고. 잠깐만, 여기서 또 막히네. 여기서 뭘 해야 될까? 구덩이에서 나가면은. 여기네. 아니야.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딱 봐도 여기 아니야. 아 아니야. 일단 후태야, 후태 여기 아니야. 리니로 뭘 해야 돼. 어 잠깐만, 저 갔다가는 분명히 죽을 거야. 저기는 아닌 것 같고. Damn it, Reni. 어. Something's wrong. I need to go back. 오, 잠깐만, 왜또 이렇게 흘러가? 아니, 아까 리니로 한번 플레이 해볼걸. 잠깐, 느낌, 느낌 쎄한데? 리니. 아, 자동으로 리니 시점으로 바뀌네. 자, 그럼 리니로. 정말, 따분한 곳이네요. 쌤에게 장난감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자. 어, 자 상자. 어, 스아 아, 여자애 진짜 귀엽다. 잠깐만. 그럼 아까 그거는 얘가 조명탄 쏜 건가 설마? Hmm. 어? 어, 관대모자다. Like <laughs> well, so. <laughs> 일단 여기 뭐 고아기 뭐, 석상. Like. 여기도 뭐 없고 메시지. I 안 되고 덜꿀나으로갈 필요 없고 산 위로. w e r e they gone, Kara? 안 가지네. 그러면은. Sleep well, sweet subjects. Well. When you wake up, there'll be scrambled eggs with bacon. <laughs> 어 맛있겠다, 베이컨. 그럼 지금 여기서 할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일로 가야겠네. Noah? are you there? 아아니데안 가지는데. 뭐 하는 라그 거지? 오, 잠깐만. 저거 폭탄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 폭탄이야 얘야 아, 그래. 장난칠 시간 없어. I got a rule. 와 큰일날뻔했다 저 폭탄 그냥 뚝배기 다 날라갈뻔했네 음. 안돼 안돼 야아 역시 얘가 쏜거였어 맞네 지금 여기 딱 쏘게 되네 뾰야우. 그래 이렇게 된거였구나 이래서 아까 걔가 그 조명탄을 보고 아, 그렇네, 그렇네. What's the matter? Nothing. False alarm. It went off all by itself. you scared me to death. I didn't mean to. 아, no, but I did find the crater he mentioned. And his whistle and his bird symbol on a door. Then you're on the right track. Let's go. We break camp right now. 그래, 시커. I k n o 왜 자꾸 제 말을 무시하지? Can't you hear me? 소 소매를 잡아당겨봐. 저기야 오빠, 내말좀 들어줘.

어 k a y w a i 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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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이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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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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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인데 챙겨가면 좋지 않을까? 아 그럼 일단 가자. Like you two. Come on, Spot. We'll free Janus. 가자 스팟 따라와 가자 그래 좋았어 이 꼬마이로 이제 뭘 하는 거구나 로딩 로딩 됐어 이거 물방울 이런 거 아까 없었는데 아또또 또 마탱이 간다 클났다 <laughs> 근데 잠깐만, 얘로 지금 이거 못 가잖아. Hey, <목소리도> 스팟으로 벗어을 그래, 스팟, 저 먹지? 그렇지. 아, 역시 스팟. 그리고 스팟으로. 뭐 할수 있는 거 없지? 해바라기. 안 되고. 뭐야? 낙엽덤이 왜? 뭐, 저것도 먹니? 아, <laughs> 아 귀여워. 그래, 일단은 이 여자애로 여기 들어가. 그렇지. 어차피 저, 저 문은 못열 거니까. 커서. 야. 이 꼬마 친구로 여기 들어간 다음에 뭐, 뭐 뭐야 여기 왜, 왜 작아져. 아, 재채기한다. 아, 귀여. 워 잠깐만 스파 나 뜨고 왔네. 그럼 잠깐만. 모두 닫으세요 <목소리도> 그러니까 이 꽃가루를 없애야되는데 그럼 잠깐만. 저, 제 도움이 필요한데, 제가 여기 들어오면은 알레르기 때문에 뭘할 수가 없어. 근데 일단 저. 야, 오빠가 저질러 놓은 거를 동생이 수습을 하네. 에헤 그럼 일단 이 물을. 이 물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목소리> 아니, 아니야. 그럴 시간 없어. 꼬마야 <목소리> 스팟으로 나겼더니... 뭐안 <목소리> 어, 되네. 아, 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또 여기서 막히는데 잠깐만... 샹들리에 달린 꽃을 천장으로 되돌려야 해요. 물속의 꽃은 수분을 너무 많이 섭취하고 있네요. Spot. there's water minute. can you help me get it out of the way 이 경비견, 이해를 없애야 되는데? 이 물을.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물이. 그리고 덮문을 씌우면은, 아까 했던 걸 거꾸로 하면은, 되겠지? 오! 이렇게 하면 물이 끊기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그첫 번째 꽃이 아마 힘이 없어지겠지. 왜, 수분이 너무 많다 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한 다음에 두 번째 아하, 씨, 스팟 괜찮아, 들어와 되게 심으로 가네. 괜찮아, 일로와, 일로와! 어? 아이고 그러면 이제 이 샹들리에를 올려야 되는데 이게 무거운 창살이라서 지금 못, 올라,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들수 있니? 역시 그래 스팟 도와줘 이렇게 해서 창살을 좀 들어올려줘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문이 열릴 거고. 오. 와, 에볼레가 모일 힘 세냐? 됐어. 그럼 이제 올라가서. 그렇지, 그렇지. 간 다음에 샹들리에를 올려버려야 돼. 받아야될긴데창 그래 가림막 체인체인 네? 오 이거를 그렇지 여기다 묶어 꽃은 어떻게 해야될까? 이거 바꾼다고 할까 n d a s h o w 바이올린, 섹스폰, 쇼니래. n d a s h o w 아 귀여워 진짜. 근데 얘로는 이거 조정이 안되네. 그러면 저 햇빛을 가려야 되는데 뭘로 가리냐? w h n v e r told me about this. Poor snakes. 잠깐만, 뭐 위에서 뭘 해야 되나? 그러면 일단 가서 저 햇빛을 막아야 돼. 햇빛을 막아야 되는데, 뭘로 막아야 될까? 이것도 지어서 스팟을 쓰는 건안 익히고, 스파 혹시 되니? We'll 야 커져서 안돼? Right 잠깐만 아니면은 쫄, 홀쭉이 그렇지 Sorry, It won't take long. 어 어떻게 <laughs> 아 귀여워 진짜 그래 이렇게 하면은 제가 닫고 그렇지. 근데 문제는 얘안 데리고 가 되나? 이렇게 뜯으면 다시 햇빛이. 아, 그렇네. 얘 지금 데리 가면 안 된다. 그럼 다시 얘 뱀으로. 대부러... 아, 맞네. 미안. 너 여기 좀 있어야겠다, 스파. 지금 다른 방법이 없어. 얘 일단 이렇게 놔두고, 내가 갔다 와야겠네. 응. 길 막히고, 그렇지. 그리고 내가 절로 가야 돼. 그, 조금만 있어. 미안해. 야, 근데, 에벌렛이, 진짜, 스탯이 장난이 아니네. 커졌다, 작아졌다. 힘도 세고 말이야. 그럼 이제 내가 기둥으로 올라가고, 아까 그 오빠가 갔던 거기 용암 그쪽으로 흠, 가야 돼. 야, 올라갈 수 있네. 근데 스팟을 데리고 안 가도 되나? 스팟. 그렇지. 일로 아, <laughs> 와. 일로 와, 스파. 아, 아, 아. 와, 스파 능력 좋네. 자, 그리고 이제 문으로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아, 어, 깔끔했다. 이번에. 좋아. 여기가 문제야. 여기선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이랬다가 잡혀 가는 거 아니야? 일단 살금살금. 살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그렇지. 살금살금. 어, 잠깐 불안해, 불안해. 삐우. 오! 뭐야, 진짜 몰라. 응! 음! 안 돼, 안 돼. 스팟은 움직이면 안 돼. 스팟은 움직이면 안 되고. 어, 얘로 이제 뭘할수 있을까? 일단, 거품. 뭐야, 아까 그새안 나오네? 저, 저쪽으로 밀어버려. 밀어버려. <laughs> 꺼, 꺼지라고 합니다. 야, 꺼져. 꺼져. 안 먹혀. 안 되네. 뭐할수 있는 게 없어. 아, 맞네. 수색자 밀어. 요놈을 용암으로 밀어버려. It's u s t 안 밀리는데? 수색자 파편을 찾아야 된다고? 아니, 안 밀리네 파편 파편이 내가 뭔지 어떻게 알아? 이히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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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처, 은신처 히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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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는 뭐 가야겠다 그러면. 할수 있는 게 없어. 일단 지나가 그냥. 용암으로 밀려고 했는데 안 밀려. 그 음... <laughs> 일단은, 어. i 뭐야, 뭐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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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돌땡이 얘기한다. <laughs> 너희는 스톤브라더스. 난 너에 대해 많이 들었어. 들었어? 난 잉고. 잉고. 뒤에 있는 랄프가 어디 있어? 랄프가 어디 있어? 랄프가 어디 있어? 랄 랄프가 어디 있어? 랄프가 어디 있어? 랄프가 어디 랄프가 어디 있어? 랄프가 you right 잠깐만, 랄프라는 애를 또 찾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니다, 진정시켜야지. I don't know, but I'll help you find him. But first, I need to find old Janus. Have you seen him? Are you talking about the white-haired-legged one? Dangling upside down from the winged creature? He got carried off to the peak. 뭐야, 잡혀갔다고? So how can I reach the peak? You need to go through the stone gate. Ralph should know how to open it. He's always looking for ah, the the that's that's the saw Ralph. I so? never actually. He was always behind me. But the last time I heard him was when something fell from the sky and the earth started shaking. And what did he say? Ah! <laughs> <laughs> Sounds like he must have fallen down there. Oh, and here I thought he was just angry with me. Stupid, I'll go and find Ralph. 나 근데 랄프 어딘지 알것 같아. 잠깐만. 이거 뭐다 봐도 되나? 이거 뭐야? That stone wheel is broken. You should have seen the havoc the seeker caused. Why did it do that? Because it wants to destroy all the stones. 아, 뭐 파편을 찾으라는 거 보니까 저뭐 있는가 보다. Those are rare blossoms. Quartz, we're distantly related. Nice. A kiosk, e Maybe I can chip a bit off of that. What? What? Oh! Sokarakin k o m n a Did you just chip off a piece of quartz? Yeah, I got a l u a Don't worry, it grows back. 진짜..? 완벽해, 몇 c o e r 야고 l i 그래 план할만 unlucky 이건 뭐야? 보라? 는지 a r a s 뷰하는거니까 그ижу 정아니야 이거? 그래, to be, That <laughs> 이, 이거. 이, 이거, 아니야, 이거? That 그래, 이걸, 이걸 찾아야 되나 본데? 갈수 있나? I won't get here this way. 아, 그래. 일단, 랄프를, 랄프를 찾아야 된 건, 랄프는 저쪽에 있었죠, 아까? 제 기억이 맞다면은, right 저기, 용암 okay, 웅덩이, okay. <laughs> 웅덩이 앞에 있었는데? 근데 걔를 하, 어떻게 꺼내냐? 용암을 건너가야 되는데 그럴라면 그래 얘 아직도 있고 여기 여기 날프 <laughs> 응? <laughs> 제 성격 좀 더러운데 아니 우절한 건데 그래서. I'll help you anyway. 잠깐만 그러면은 아까 이거 주스는 게 여기 뜨는 거 보니까 수색자한테 뭘 해야하나 보다. 히히히 <laughs> 이한테 석영 조각. 그래, 이거 에잇 그렇지. 에. 됐다, 스팟, come here. 일로와 일로와. 아, 기억. 자, 일단 스팟을 구했어. 그 다음에. How are you, Ralphie? h o l in the gry. 얘를 데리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데리고 가지 It's too hot for my feet. 잠깐만, 설마. 설마 스팟이 걸? Do you really think you can take the heat? 미쳤다. 이 애벌레 만능이네. 이거를 견뎌. 영암인데. 야너 괜찮아 스팟? 오 말도 안 돼. 야 가자. 점프. 어왜 이렇게 까칠하냐 얘? 안돼 안돼. 그래도 널 데리고 가야 돼. I don't care, but you're not carrying me. Period. Okay, then I'll just roll you. 그래 간단하네 굴리면 되지 그래. 자 가자. 어이 참. <laughs> 아 귀여워 죽겠다 진짜. 일단 됐어 얘 구했어. 그리고 이제 저기 가야지. 저기 야.

We're as hard as rock! You can help me with that game. Oh, so I can tell y I'm d You have to properly turn the prayer wheels. But they're not in their sockets anyway. Okay, o n them back and the d r a w o p n in j i f y Kind of, sort of. Correct. Come, is it? s e c r e t must b e real mad. How do you fix stones? Certainly not with spit. 용암, 용암? 용암으로 못 걸쳐? 용암, 스파, 너 설마. 야, 그걸 왜 핥고 있어? 잠깐, 설마 스파이또 용암을 먹을 수 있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설마 스파. 너 가능해? 너 애벌레 괜찮아? 아니, 이 애벌레 정체가 뭐야, 도대체? 너 이거 먹을 수 있니? 어, 말도 안 돼. 오오. 오, 뭐야, 이거. <laughs> 어, 스팟 봐. 아니아니 아니야. 뱉는 거 아니야, 뱉는 거 아니야. 어, 야, 너, 대, 너 대박이다. 자, 그럼 이제 나가서. 저걸 붙이면 되겠지 와저 애벌레 도대체 정체가 뭐야 흑화됐는데 오 멋있어 간지난다 <laughs> 그럼 이렇게 하면 이 스팟이 야 여기다가 용암을 퓨 그렇지 아 흘러내린다